MNX는 발생한 침해에 대한 역추적이 가능해졌으며 내부에 유입되는 공격 포인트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탐지부터 차단까지 자동화된 대응을 보안팀에서 적용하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샌즈랩 위협분석팀 신승철 책임연구원입니다. 최근 사이버 위협 유형은 갈수록 다양해지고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공급망 공격, 랜섬웨어 공격, zero-day 공격, 피싱 및 social engineering, APT 공격 등 기존 보안 체계만으로 방어하기 어려운 공격들이 내부 위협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네트워크 full traffic을 실시간 수집, 저장, 모니터링하여 이상 징후를 탐지하는 NDR 솔루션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MNX를 재설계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고민했던 것은 검색입니다. 이는 내부 침해 및 위협 발생 시 역추적할 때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며 가장 중요한 기능입니다. 네트워크에서 식별 가능한 모든 필드들에 대해서 검색 기능을 붙이고자 노력했으며 또한 모든 조건에 대해서 검색 가능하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MNX는 발생한 침해에 대한 역추적이 가능해졌으며 신규 발생 가능한 위협 포인트들을 쉽고 빠르게 찾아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 중점적으로 고민했던 것은 탐지, 자동 대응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쉽고 빠르게 내부에 유입되는 공격 포인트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탐지 시나리오를 생성할 수 있게 만들었고 이걸 자동 대응할 수 있도록 플레이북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샌즈랩은 MNX를 통해 업무망 모니터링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내부 IP를 제외한 외부에서 유입되는 IP들을 확인한 후 불필요한 통신을 제거하고 검색하였습니다. 그 결과 외부 IP에서 가장 빈번하게 접근하는 내부 IP를 식별하게 되었고 해당 장비는 외부 원격 업무용으로 오픈된 VPN 장비임을 확인했습니다. 로그 분석을 통해 VPN 서버 대상으로 brute force 공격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탐지 시나리오를 생성한 뒤 탐지된 데이터와 위협 인텔리전스와 교차 검증한 결과 이 탐지 시나리오가 유의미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후 자동화 대응 필요성을 느껴 MNX의 playbook 기능을 활용하여 시나리오 탐지 후 Slack 알림과 방화벽 차단까지 자동으로 처리하는 playbook을 구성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탐지부터 차단까지 자동화된 대응을 보안팀에서 적용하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